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성과평가의 그 두 번째 시간, 그 성과평가 효과성 제고 방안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성과평가의 효과성이라고 한다면은 뭐 크게 이제 두 가지 관점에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기업이 추진하는 거니까 뭐 기업 입장에서의 효과가 있어야 되고, 물론 그것을 실행하는 또 개인의 입장에서도 효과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살펴볼 텐데, 먼저 기업 입장에서 기업 입장에서 효과가 어, 나타나도록 한다면은 어떤 것으로 생각할 수 있을까요? 또 기업 입장에서는 이 비용을 들여서 시스템도 구축하고 제도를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비용이 아닌 투자 효과로 나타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궁극적으로 이익이 발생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익이 나는 쪽으로 이게 활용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효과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고요. 두 번째, 개인 입장에서는요. 원래 이 성과평가에 대한 목적이 있었죠. 어, 기업 입장에서의 목적과 개인 입장에서의 목적이 크게 이제 둘로 나눠져 있었는데, 기업 입장에서는 뭐 인사 업무에 반영을 해서 그게 투자 효과로 나타날 수 있도록 하는 거고, 개인 입장에서는 업무의 성과 창출로 이어져야 되죠. 성과 창출을 통해서 그 어떻게 보면 궁극적으로 이제 기업의 이익으로 어 이게 이제 나타나도록 해야 되는 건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개인의 역량이 향상되는 쪽으로 돼야 됩니다. 역량이 향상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족한 역량이 있다면은 그것을 갖다가 개발을 통해서, 이제 우리 보통 이제 역량 개발이라고 그러는데, 역량 개발을 통해서 역량 향상이 일어나도록 하고, 이것이 궁극적으로 성과와 연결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과 창출 내지는 또는 목표 달성으로 이어졌을 때 이게 비록, 비로소 효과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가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효과성이면은, 그래서 우리 조직에서 이 성과평가를 하다 보면은 몇 가지 문제점들이 나타납니다. 물론 크고 작은 문제점들 굉장히 많을 수가 있는데, 핵심적인 문제를 보게 되면은 뭐가 있냐면은, 이 성과평가에 대해서 일단 그 우리 구성원들이 그 부정적인 시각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 왜 그러냐? 첫째, 이게 공 인사 업무에 인사 업무에 이제 반영을 할 때, 이 여기 인사 업무라고 하면 승진, 승급, 보상, 뭐 이제 뭐 육성에 관련된 역량 개발 이런 것들 다 포함하고 있는데요. 그 인사 업무 특히 승진, 승급, 이 보상, 이런 것을 그 실행해 나갈 때 이 공정하냐 하는 문제가 있어요. 공정성. 진짜 성과평가의 결과에 의거해서 진짜 공정하게 인사 업무를 하고 있느냐라는 문제를 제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그 두 번째로는 이게 저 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성과평가가, 성과평가가 이것도 공정성하고도 관계가 되어 있는데 제대로 어떤 기준에 의해서, 기준에 의해서 공정하게 평가를 하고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공정하게 평가를 하고 있느냐. 이것도 공정성의 문제고 이것도 공정성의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성과평가의 핵심은 공정한 평가에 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근데 공정하지 않다 보니까 우리 구성원들이 성과평가하게 되면 아, 이거 하면 뭐하냐 라고 이렇게 받아들이려고 그러진 않습니다. 뭐 평가자뿐만이 아니라 피평가자 누구나 할 것 없이 많은 조직에서 그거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구성원은 받아들이지 않는 수용성이 떨어지게 되고, 그래도 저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제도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으니까 실행을 합니다. 한번 해봅니다. 근데 에이, 그거 이제 신뢰성, 믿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성과평가에 대해서 많은 구성원들이 이제 저항을 하게 되는데, 특히 이제 누가 저항을 심하게 하냐면 등급 규정에 의해서 S부터 이제 보통 이제 D등급까지 해서 오 단계로 그 등급 규정을 정해서 우리가 평가를 한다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D등급을 가진 사람, C등급 내지 D등급, D등급. 내가 왜 D등급을 받아야 되느냐? 이 저성과자들이 이제 문제가 됩니다. 이 저성과자들에 대한 어떤 저항관리, 이, 이걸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이런 문제도 사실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성과평가하면서 나타나는 문제점들이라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소시켜 나가고 어떻게 해결하는 게 좋으냐, 이게 이제 이번 시간에 핵심적인 어떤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중요한 이 공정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걸 한번 좀 생각을 한번 해보죠. 공정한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평가자의, 평가자의 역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성과평가를 위한 역량, 성과평가 역량이죠. 이제 성과평가에 대한, 성과평가에 대한 역량. 그러면 역량에는 지식이 있고요. 또 이것을 실행하기 위한 스킬, 그 다음에 어떤 태도가 굉장히 중요시 됩니다. 우리 역량하면 세 가지 관점에서 살펴보지 않습니까? 그럼 지식은 이러한 교육, 훈련, 학습을 통해서 자기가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많은 교육들을 받다 보니까 지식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많이들 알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는 것과 하는 것은 좀 다르죠. 제대로 배운 대로 하질 않죠. 어떻게 해요? 주관적으로. 주관적인 평가를 합니다. 주관적 평가. 그렇게 하지 말자라는 거거든요. 어떻게 하자? 객관적으로 하자. 객관적 평가를 하도록 하자라고 하는데 주관적 평가를 주로 합니다. 그 주관적 평가가 일어나는 이유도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주로 많이 얘기하는 게 이제 평가 오류가 있습니다. 평가 오류. 이 이론적으로 여러 가지 많은 오류들이 있어요. 특히 혈연, 학연, 지연 이런 것들 고려하지 말고 진짜 평가 기간 내에 일어난 그 실행 과정에서 발생된 여러 가지의 역량의 어떤 발휘라든가 그 사람들의 태도라든가 그 사람들의 노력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놓고 평가를 해야 돼요. 그런데 이제 그렇지 못하죠. 이 업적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현재 역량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업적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데이터에 의해서 평가를 하게 돼 있죠. 근데 그게 아 우리 다 등급 정해져 있다 이거죠. 에스 등급에서 디 등급까지 A, B, C, D, D 등급까지 어떤 범위가 정해져서 이 실적을 놓고 결과를 놓고 나는 이렇게 하고 있다. 그에 맞춰서 평가하고 있다. 물론 그렇게 하고 있겠죠. 그런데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이것에 대한 기준이 기준이 측정 기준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불명확하고 합의하지 않았다. 불명확하고 불합의했다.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측정 기준을 결정할 때는 합의하에 결정하는 거예요. 합의하에. 평가자와 피평가자가. 왜냐하면 일방적으로 저 측정 기준을 정해놓고 나면은 피평가자 입장에서 아 이거는 불가능하다 또는 요구 조건들이 있거든요. 제가 성과관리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어? 이런 조건이 충족됐을 때 나는 이 목표를 갖다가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조건을 갖춰 주십시오 라든가 이거는 조건이 있는데 그런 것도 들어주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측정 기준이 만들어지고 또 나중에 과정에서 그런 것이 일어나지 않은 상태에서의 평가, 이러다 보니까 불평불만들이 이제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크게 보게 되면은 공정한 평가를 위해서 업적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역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문제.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것을 잘 하셔야 돼요. 자, 성과평가의 과정을 보면 어떻습니까? 프로세스. 성과관리 관점에서 어떻게 하죠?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 설정하고, 여기서 이제 이 목표 설정된 거를 우리는 보통 수행관리, 요거를 이제 퍼포먼스 매니지먼트라고 그래갖고 성과관리가 이제 핵심은 좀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우린 전체를 갖다 성과관리 프로세스의 과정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성과평가가 일어납니다. 이 평가를 할 때 평가 기간 동안 이 수행관리 과정에서 평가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평가자의 역할. 객관성을 높이고 공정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과정 중에서 평가자는 뭐를 하냐면 우리 보통 모니터링과 코칭이 주로 일어나야 돼요. 그러니까 모니터링이라는 말은 예전 고전적 이론에 보게 되면 관리의 개념으로 인해서 감시 감독이라는 말을 주로 썼죠. 근데 지금은 감시 감독이라는 말을 쓰면은 그 시대에 이제 뒤떨어진 그 어떤 용어일 수도 있는데, 예, 지금은 이 모니터링이라는 뭐 우리말로 표현하면 관찰 뭐 이런 개념으로 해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구성원들이, 팀원들이 어떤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과정을 뭐 뒷짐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감시하는 게 아니라, 아, 이 사람들이 목표 달성을 하기 위해서 제대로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일을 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떤 게 발견이 됩니까? 문제라는 게 발견이 되죠. 문제. 그러니까 문제가 발견이 됐을 때 이것에 대해서 해소를 시켜주기 위한 노력, 해소시켜주기 위한 노력, 해소 노력. 요것이 뭐냐? 예전에는 우리 구성원들을 갖다가 그 우리 경제의 삼 요소 얘기하죠. 옛날에 우리 학교 다닐 때 이제 배웠을 텐데, 토지, 자본, 노동. 자, 사람을 뭐로 봤어요? 단순하게 노동으로만 봤습니다. 일하는 도구로만 생각을 했다 이게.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잖아요. 뭐로 생각해요? 구성원을 자원으로 생각을 하는 개념이 바뀌었다 이게, 자원으로. 그래서 지금은 인사관리를 전략적 차원에서 에이치알엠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에이치알엠. Human Resource Management. 인적 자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원이니까 자원을 갖다가 우리는 부족한 자원 어떻게 해야 돼요? 좀 이 우리 이제 구성원들이 자원인데 우리 자원을 그 뭐 땅속에 묻어져 있는 여러 가지 자원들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개발을 해서 가치 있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구성원들을 갖다가 자원으로 본다면 어떻게 됩니까? 에이치알디를 통해서 D, development, 개발을 통해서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잠재 능력을 개발을 통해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 저 지적을 하거나 뭐 이제 물론 지적할 수 있습니다. 지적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육성 차원에서 코칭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코칭을. 그래서 평가자의 역할은 모니터링과 코칭, 이 수행관리 과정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량입니다. 이 코칭 역량이에요. 근데 오늘은 이제 성과평가니까 제가 모니터링 코칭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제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코칭, 즉 한마디로 육성, 지도 육성을 해주는 쪽으로 초점을 맞춰서 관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모니터링을 통해서 문제가 발견하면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코칭을 해야 되는데, 이 해소시켜주는 거잖아요, 이것을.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 자, 나름대로 코칭 스킬을 발휘해요. 코칭의 핵심 스킬은 지시보다는 질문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많이 이야기하는 것보단 그 사람의 얘기, 피평가자의 얘기를 많이 듣고 거기에 따른 적절한 대응을 해주는 게 이제 코칭 능력인데, 자, 이 성과평가에서는 문제가 발견됐을 때 코칭까지 일어난 일련의 과정을 뭘 해야 되잖아요. 뭘 해야 되느냐? 바로 기록으로 남겨야 됩니다. 기록. 요게 중요한 거예요, 요게. 근데 우리는 이 기록으로 남겨놓는 게 없어요. 그래야 성과평가 시에 이것을 근거로 성과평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적 데이터에 의해서 평가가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 이제 그런 게 굉장히 안 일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조직이 그래요. 많은 조직에서 자, 성과평가를 위한 근거 자료를 한번 좀 줘보십시오. 그런 거 없어요. 그럼 어떤 식으로 해요? 평상시에 갖고 있던 자기가 느끼고 또는 자기하고 어떤 어, 이 업무 중에 일어난 어떤 경험. 근데 좋은 쪽의 경험만 생각하면은 괜찮은데 나쁜 쪽의 개념을 그 상대하고 이제 저 그런 게 있었다, 경험이 있었다. 그럼 어때요? 부정적으로 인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속된 말입니다만 부정적으로 안 좋게 보는 직원을 보게 되면 끝까지 안 좋게 봐요. 보통 우스갯소리로 퇴직하는 그날까지 이 부정적 인식을 갖게 됩니다. 이 선입견이라고 그러죠. 이런 게 다 평가 오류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평가는 평가 기간 내에 있었던 행동, 수행 과정에 있어서의 모든 것들을 기록으로 남긴 상태에서 사실적 평가가 일어나도록 해줘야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공정한 평가가 일어날 수 있다. 그게 그러다 보면 이제 공정한 평가가 일어났다라고 구성원들한테 인식이 되면 어떻습니까?
이제 받아들이게 되죠. 그게 인사 업무에 그대로 반영이 된다. 그랬을 때 그것도 아, 승복을 하게 돼 있습니다. 예, 또 저성과자들도 그래, 근거가 있으니까 할 얘기가 없, 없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근거가 없기 때문에 저항을 하는 저성과로 평가한 그 구성원들, 팀원들 저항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어, 회피하고 말아요. 그냥 뭐 달래고 뭐 어떻게 하느냐 뭐 하고 이제 핑계만 대고 평가자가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는 안 되겠죠. 사실적 데이터. 그래서 네가 이런 게 좀 부족하니까 이거에 대한 어떻게 해야 돼요? 저성과자는 이래서 나타난 저성과자 반드시 역량 개발하는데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건 뭐를 통해서요? 에이치알디 시스템, 에이치알디 어떤 제도, Human Resource Development 교육 훈련을 통해서 일어나죠. Human Resource Development, 인적 자원 개발이라는 이러한 그 체계적인 교육 훈련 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역량 개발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요것도 사실은 그 아직 좀 물론 이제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고 제대로 운영하는 그 대기업 같은 데는 사실 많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부족한 데는 중견기업 막 이제 발전을 해나가고 아직 정착이 안 된 이런 기업들에서는 다소 부족한 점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이제 평가 오류의 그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좀 말씀드릴 텐데요. 이제 이번 시간은 요 핵심적인 내용, 성과평가의 효과성 제고 방안 핵심적인 내용 다시 말씀드립니다. 수행관리 과정에서 평가자는 비평가자에 대해 모든 전 과정에 대해서 일어나는 모니터링 코칭의 중요 사항에 대해서 기록으로 남겨놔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모니터링 일지 같은 걸 만들어 놓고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뭐 여기까지 오늘 그 성과평가 효과성 제고 방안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시간 평가 오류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